짜증나네. 이렇게?
어, 괜찮네. 앞만 괜찮아?
운전 연습 안 한 거다.
저 사람들한테 치이는 거 아니야?
아이고.
그치?
어.
괜찮겠어?
시동 거는 거보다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시동? 이제 키 on. 키, 어, 돌리고.
이거?
브레이크 잡고, 응.
이거?
그 다음에 이거 눌러.
이거?
밑에 있어, 스타트.
이거?
어.
아, 스타트 이렇게.
응, 응. 그냥 길게 눌러. 이게 좀 당기면서 누를 수 있어? 살짝? 응, 됐네. 그렇게 하고, 이게 사이드야. 이게 지금 안 움직인단 말이야. 이렇게.
응.
안 움직이지. 야, 일단 이거부터 해봐. 살짝, 살짝 당겨봐. 가진 않아. 이렇게 당겨도 지금 잠가놔서.
이거, 이거 잡아?
안 가. 나, 너, 아니, 잡고 있어, 잡고 있어. 브레이크 잡고 있고 살짝 당겨봐봐. 조금만 당겨봐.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만 당겨봐. 어, 그렇게. 그렇게 유지할 수 있겠어? 가면서? 붕, 이렇게. 이렇게 가. 그 다음에, 어, 쓰고. 어, 가고, 쓰고. 어, 가고, 쓰고. 악셀이랑 똑같지, 뭐. 할 수 있겠어? 그럼 이게 파킹 브레이크. 이게 내리면, 브레이크 띄고, 브레이크를 놔봐. 띄고. 아까 당기처럼 살짝만 많이 당기지 말고, 살짝만 당겨봐. 갈 수 있을 정도만. 그래서 그걸 유지해. 갈 수 있을 정도만. 좀만 더 당겨봐. 갈 수 있을 정도만.
아, 무서워. 엎어질까 봐.
안 넘어져. 갈 수 있을 정도만 살짝. 가기만 하면 그걸 유지해. 가면은 그걸 유지해. 그 정도만. 더 당기지 말고. <laughs> 좀만 더 당겨봐, 그러면. 갈 수 있을 정도만. 코너가 어렵다는, 네. 여기 다들 초보들이라서. 여기 보시면 저 모닝도 초보, 이것도 초보, 여기도 초보, 다 초보만 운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중에 저희 와이프가 가장 지뢰밭이죠. 네. 근데 솔직히 조금 자이로가 저게 조금 초보가 타기엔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약간. 또 와이프가 또 자전거도 탈 줄 모르는 분이라 <laughs> 그래도 저 탄다고 저렇게 열심히 원돌기를 하고 있습니다. 반대쪽은 잘 못 돌겠대요. <laughs> 응, 올리고 꽉 시동 끄면 돼. 시동, 아니 저거 돌리면 돼. 어. 타신 소감이 어때?
무서워.